수요일마다 시편을 한 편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7편 제목에 보시면 다윗의 시가yon. 시가욘은 아마도 찬송과 관련된 어떤 용어인데 정확하게 이게 무슨 뜻인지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음악 용어입니다. 근데 어떤 상황입니까? 베냐민인 구시, 베냐민 지파 출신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 구시, 쿠시인데요. 이 쿠시 사람 이름입니다. 근데 이 구시가 베냐민 출신이라는 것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인지, 누구 아들인지, 누구의 남편인지, 이 남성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사무엘하 16장에 보시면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난 뒤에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납니다. 이때 다윗이 몇몇 신하들과 함께 예루살렘 궁을 떠나서 방랑 생활을 시작합니다. 이때 사무엘하 16장 5절 이하에 사울의 친족 가운데 시므이가 피난 중에 있는 다윗을 저주합니다. 힘이 없는 왕이 막 이렇게 망명길에 오르는 것을 보고 왕을 저주하는 사울의 친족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시므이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베냐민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시므이와 이 구시가 동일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편 7편의 배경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과 같은 위급한 상황에서 광야로, 굴로 지금 도피 생활 중에 있습니다. 이때 사울 출신인 베냐민의 어떤 사람 지파가 다윗을 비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슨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여전히 다윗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혈연, 지연, 학연에 얽매여 있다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워주셨으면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는 것이 정상이지 않습니까? 이게 마태복음 1장 족보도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다윗도 유다 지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베냐민 지파가 아니라 유다 지파를 통하여 계속해서 왕을 주십니다. 다윗도 유다 지파, 솔로몬도 유다 지파, 르호보암도 유다 지파, 아사 왕도 유다 지파, 요담 왕도 유다 지파, 요시야 왕도 유다 지파, 다 유다 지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왕을 세워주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아무리 사울이 일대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다 지파의 합법적인 왕 다윗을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 베냐민 지파 출신인 구시는 우리 조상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다. 그러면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오면 안 된다. 이 지파, 자기가 소속된 지파, 혈연, 지연을 하나님의 뜻보다 먼저 앞세우고 있는 이 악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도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것이 참 강력합니다. 우리가 이걸 극복해야 된다라는 것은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막상 어떤 부탁이나 청탁이 들어올 때 이걸 지혜롭게 거절하거나 끊어내기가 좀처럼 쉽지 않은 것을 저와 여러분이 많이 경험할 것입니다. 여러분, 1, 2절에서 다윗은 온갖 언어적인 폭력과 비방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간구가 1절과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절에 보시면은 여호와라고 부르죠. 3절에 여호와, 6절에 여호와여, 8절에 두 번이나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8절에, 17절에 두 번이나 여호와, 여호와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짧은 시에 여호와여, 전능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여호와여. 여러분, 여호와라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전능하시다, 언약을 지키시다. 이게 여호와의 뜻입니다. 무려 7번이나 여호와여라고 다윗은 간절히 부릅니다. 여러분, 언어적인 비방과 나는 아무 죄가 없는데 사람이 막 나를 고소할 때, 참소할 때 여러분 누구를 찾아야 되겠습니까? 여호와여, 전능하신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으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여호와여, 여호와여, 무려 7번. 여러분 7이라는 숫자가 완전 충만을 또 상징하지 않습니까? 완전하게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여호와만 다윗이 간절하게 찾고 있는 시가 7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2절에 보십시오. 다윗의 대적들이 어떤 짐승처럼 다윗에게 달려들어서 찢어 죽이려고 합니까? 사자입니다. 육상동물의 가장 강력한 사자처럼, 이리 떼도 아닙니다. 늑대도 아닙니다. 사자처럼 다윗을 찢어 죽이려고 먹잇감을 노리는 사자처럼 다윗을 맹렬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다윗이 이 시를 지을 때에 그냥 피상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고난은 지금 목숨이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고양이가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강아지가 지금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사자처럼 다윗을 찢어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으니까 다윗은 하나님 여호와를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윗의 간구가 1절 2절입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런데 3, 4, 5절은 뭐냐면 조건적인 자기 저주입니다. 이런 표현은 잘 쓰지 않는데 독특한 내용을 우리는 3, 4, 5절에서 발견합니다. 조건을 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했다면 조건, 나를 죽이셔도 됩니다. 나를 저주하십시오. 엄청나죠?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악을 행했다면 내가 죽어 마땅합니다. 내가 죽겠습니다. 이게 조건적인 자기 저주 3에서 5절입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결백하다는 말입니다. 결백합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지금 무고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결백, 무죄를 다윗은 조건적인 자기 저주 형식으로 3, 4, 5절에서 설명합니다. 3절 끝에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 손에 죄악이 있다면 저를 죽이십시오. 이 말은 나는 손으로 죄를 짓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4절 보십시오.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다면 나를 죽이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옛날에는 나라 나라끼리 이렇게 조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계약을 맺죠, 그죠? 그래서 이 두 나라가 화친 조약을 맺었으므로 이 두 나라 중에 한 나라가 공격을 받고 있다면 자동적으로 이 나라가 도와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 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라끼리 조약과 계약을 맺고 난 뒤에 이 계약을 깨뜨리고 파기하면은 서로 이제 원수가 되지 않습니까? 나는 어떤 약속을 맺고 난 뒤에 약속을 나는 지켰습니다. 나는 뭐 약속을 어긴 경우가 없습니다. 약속을 어기고 이율배반적으로 약속은 약속이고 실리는 내가 챙기고 약속을 맺은 다른 상대방을 내가 공격하거나 속인 적이 없습니다. 만일 속였다면, 약속을 깨었다면 저를 저주하십시오. 저를 죽이십시오. 이 말씀이 4절 다윗의 결백 주장입니다. 여러분 5절 보십시오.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소서. 이게 이제 내가 죽겠다 이 말입니다. 내 손으로 죄를 지었다면, 약속을 깨트려서 내 이익을 챙겼다면 원수들이 사자처럼 나에게 달려들어와서 나를 죽여도 됩니다. 막 짓밟고 찢어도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내버려 두십시오 라고 3, 4, 5절에서 말합니다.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맹세로서 서약으로서 자신의 무죄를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6에서 11절은 다윗을 공격하는 악인들이 있죠, 그죠? 악인들과 대조되는 다윗처럼 의로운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의 눈에 의로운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설명이 6절에서 11절에 있습니다. 여러분 6절에 보시면은 다윗이 기가 막히게 자기를 공격하는 대적들이지 않습니까? 이 대적들을 하나님의 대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데 의로운 저를 하나님께서 돌봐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나 다윗을 공격하는 대적을 하나님의 대적으로 삼아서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무찌르십시오. 나와 하나님은 하나입니다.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대적은 하나님의 대적입니다. 그래서 나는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냥 해결하십시오. 우리는 연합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얼마나 놀라운 신앙의 배포입니까?
6절에 보십시오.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시옵소서. 하나님 가만히 계시지 말고 악인을 향한 진노, 분노를 품고 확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내 대적들의 노를 막아주십시오. 나를 위하여 하나님 좀 잠 계속 주무시지 말고 좀 깨십시오. 일어나서 나의 대적을 하나님 무찔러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나는 손으로 죄를 짓지 않았고 약속한 것은 지켰기 때문에 나는 의롭습니다. 그러므로 의로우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나 아니면 누구를 하나님 도와주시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7절에서 다윗은 명령형 동사를 두 개 사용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명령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명령을 할 수 있습니까? 하시오, 하지 마시오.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 명령형은 청원입니다. 청원, 청유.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미의 명령형 동사가 7절에 두 개 사용됩니다. 무엇입니까? 두르게 하시고 돌아오소서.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주변에 이집트도 있었고 앗수르도 있고 바벨론도 있고 암몬, 에돔, 모압이 있지 않습니까? 아람이라는 시리아 나라도 있고, 하나님이 의로운 재판관이심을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불러 모아서 증인 삼으십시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모든 민족 열방들이 다 보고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관이시다. 하나님은 의인을 보호하신다. 하나님은 악을 진멸하시는 분임을 열방이 알 수 있도록 다 불러 모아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높은 하늘 보좌 위에서 재판하십시오. 통치하십시오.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바울이 지금 간청하고 있는, 다윗이 간청하고 있는 장면이 7절이 되겠습니다. 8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십니다. 9절에도 하나님은 의롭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마음이 깨끗하고 양심이 깨끗한 사람을 위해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의로운 사람을 하나님 보호하셔야 됩니다. 이런 내용을 9절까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0절에 보시면은 다윗의 방패가 누구입니까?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1절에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입니다. 매일매일 악인을 향해서는 분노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6절에서 11절에 자세히 보시면 다윗은 자기 자신을 지금 어떤 상태에 있다라고 말합니까? 8절에 보십시오. 의, 성실함. 9절에 마음과 양심이 깨끗한 사람. 10절에 정직한 사람 있죠, 그죠? 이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 다 누구다 말입니까? 다윗 자기 자신이다 말입니다. 하나님, 나는 마음과 양심이 깨끗합니다. 나는 정직합니다. 나는 성실합니다. 그러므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 구원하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대적은 악인입니다. 정직하지 않습니다. 양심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나의 대적을 하나님 심판하여 주소서, 이렇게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12절에서 16절은 12에서 16절은 회개하지 않는 죄인의 운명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다윗과 정반대편에 있는 죄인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처단하시는가, 이걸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2절과 13절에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시는 세 가지 도구를 언급합니다. 삼중 도구. 거룩한 전사이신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세 가지 도구로서 심판하십니다. 12절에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면 첫 번째 하나님의 도구가 무엇입니까? 칼입니다. 칼을 갈고 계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활입니다. 세 번째는 13절에 뭡니까? 죽일 도구. 죽일 도구 이 말이 뭐냐면은 치명적인 무기 이 말입니다. 치명적인 무기. 하나님은 칼로 악인을 베어버립니다. 불화살로 악인을 쏘십니다. 그리고 죽일 도구, 다시 말해서 치명적인 무기로 악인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통해서 악을 심판하기도 하고, 맞죠? 전염병을 통해서도 또는 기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실 수 있는 수단은 무궁무진합니다. 하나님, 칼과 활과 죽일 도구로 회개치 않는 악인을 하나님 심판하여 주옵소서, 쓸어버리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군사 용어가 가득합니다. 왜 군사 용어가 많습니까? 하나님은 심판하는 거룩한 용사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14절에 보시면은 다윗이 출산 은유를 통해서 죄인들을 고소합니다. 여러분, 출산 은유는 어머니가 아이를 낳는 것 아닙니까? 욕심이 잉태한즉, 그죠? 결국은 사망을 낳지 않습니까? 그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가 사망을 낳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14절에서도 출산 은유로 죄인의 운명을 설명합니다. 14절 보십시오. 악인이 죄악을 낳습니다. 재앙을 임신합니다. 벱니다. 그리고 거짓을 출산합니다. 그러니까 악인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뭘 출산합니까? 회개치 않는 악인들은 죄를 출산합니다. 재앙을 잉태해서 거짓을 낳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악인들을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장면이 14절입니다. 하나님의 개입 없이 악인의 행위는 자동적으로 악한 결과를 초래하는 듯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죠. 유대인도 죄인, 이방인도 죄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죄인들은 계속해서 말과 행동으로 죄와 거짓을 계속해서 산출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을 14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5절 16절에 보시면은 악인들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뭘 파두었습니까? 웅덩이 그리고 함정을 파두었죠. 그죠? 거기에다가 그 웅덩이와 함정을 판 악인을 하나님 빠뜨려 주십시오. 누가 생각납니까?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 맞습니까? 높은 장대, 한 30m나 되는 장대에 유대인 모르드개를 매달아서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하만이 매달려 죽습니다. 의인을 죽이려고 파놓은 웅덩이, 함정 또는 장대, 거기에 악인을 하나님 매달아서 죽이십시오. 빠뜨려서 죽이십시오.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팠나이다. 스스로 무덤을 팠나이다. 거기에 의인인 다윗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악인을 심판하여 주소서라고 15절과 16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7절은 찬송입니다. 찬송. 찬송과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 찬송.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나는 의롭습니다. 그러나 저 악인들 보십시오. 저들을 멸하소서 계속 기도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미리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미리 염려하는 경향이 많이 있지만 다윗은 일단 기도했다면 믿고 그냥 감사합니다. 구하라, 찾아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리하면 구한다, 얻는다, 문이 열린다. 그러므로 감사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가르쳤듯이 다윗이 기도하고 난 뒤에 반드시 내 기도는 이루어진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나이다. 응답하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십시오 라고 찬송하는 장면으로 시편 7편은 끝납니다. 오늘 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보여줍니다. 다윗은 자기 스스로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성실합니다. 나는 마음과 양심이 깨끗합니다. 나는 정직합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이야말로 흠과 점이 없으시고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에게 어떤 불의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입에는 간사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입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의로우신 분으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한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비난과 저주를 받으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점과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어 주셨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고소하는 사탄의 입을 막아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보혈로 씻어주셨으므로 사탄이 우리를 정죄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사탄의 그 정죄를 물리칠 수가 있다는 것을 이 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여러분, 다윗이 12절에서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면 삼중 무기로 회개하지 않는 자를 심판하소서. 칼과 활과 치명적인 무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계속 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속히 재림하시지 않는가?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의 재림이 조금 늦어지고 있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영원히 무진장 오랜 기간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회개할 기회, 길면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입니다. 죽고 난 뒤에는 회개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최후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셨을 때 죄인은 신속하게 회개해야만 하나님의 칼, 하나님의 활을 맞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게 의로우신 분이고 죄인인 우리 대신 고난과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보혈로 우리를 씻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3, 4, 5절에서 조건적인 자기 저주를 했지 않습니까? 내가 손으로 죄를 지었다면, 약속을 깨뜨렸다면 하나님 내가 죽어도 좋습니다. 이 정도 신앙이 우리에게는 있습니까? 하나님, 저는 마음과 행실과 양심이 선합니다. 깨끗합니다. 착한 양심과 착한 행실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열망합니다. 죄를 미워하고 육체의 소욕대로 살지 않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제가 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얼마나 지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다윗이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 속에 죄가 있다면 나를 처단하십시오. 그러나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는데 우리 날마다 더욱더 말과 행동과 생각에 있어서 거룩하고 의롭게 될 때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계속해서 의롭고 선하게 됩니다. 이러한 거룩한 감사와 자신감을 저와 여러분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를 고소하는 그 사탄과 그 악인들의 고소를 우리는 거뜬히 견뎌낼 수 있습니다. 우리 속에 죄와 더러운 것이 가득 있고 실수와 범죄가 많다면 이런 고소를 당할 때 우리가 어떻게 당당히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날마다 우리가 거룩을 성화된다면 이런 사탄과 악인들의 고소에도 우리는 좀 당당하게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선한 양심과 선한 행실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고소자들의 위력에 눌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러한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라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